제사장 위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레위기 팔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 위임식은 하루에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 반복해서 진행이 됩니다. 어찌 보면 반복되는 번거로움의 연속입니다. 이것을 보면 하루아침에 제사장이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짜 제사장이 되는 것은 이런 번거로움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찌 보면 번거로운 반복의 연속입니다. 매주일 모여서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제자훈련 받고 늘 하던 것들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이런 반복되는 신앙생활 속에 주님이 새롭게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하루도 반복되는 신앙생활이지만 이 하루 하나님이 새롭게 내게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